소희 처음 들어왔을 때 쟤는 뭐지? 약간 이랬, 이랬어요. 왜냐면 그 회색 추리닝 바지에 흰 색깔 무지 반팔티 입고 <laughs> 그 흰색 에어포스였나?
아니야, 그때는 에어포스.
흰색 에어포스 아니면 그 컨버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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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우 그거 신고 맨날 주머니에 손 넣고 막.
어, 맞아, 맞아.
그랬답니다.
저도 이제 숫기가 없어. 그래서 다 낯가리고 말을 먼저 안 걸어. 그래서 이제 한번 서울숲에 이제 연습 막 이렇게 나가서 논 적이 있었는데 소희가 회사 들은 지 얼마 안 돼, 안 됐거든요.
맞아.
근데 저는 이제 소희가 좀 신경 쓰긴 했지만 그냥 <laughs> 에라 모르겠다고 그냥 괜찮 소희 냈더라.
아, 근데 그때 소희 형 너무 불쌍한 게 혼자서 벤치에 앉- 벤치에 앉아 있고 나머지 애들은 막 사진 찍고 막 하는.
야, 그거 알면서 왜, 왜 알면서 아무 말, 왜 아무도 말 안 걸었어?
나 혼자 벤치에서 혼자 그 딸기라떼 먹고 있었잖아.
왜 알면서 나를 혼자 내버려두고.
그럴 때가 있었는데 와.